안녕하세요. 요리조리쿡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감자전을 할 거예요. 요거 지금 후식으로 지금 만들 건데, 감자전의 재료에는 감자, 계란, 소금, 밀가루, 식용유, 당연히 이제 부침을 해야 되니까 식용유하고 후라이팬, 요런 기본은 있어야 되겠죠. 자, 일단 감자를 제가 믹서기에 갈아 올게요. 자, 여기 아까 접시에 담겨 있던 감자를 이렇게 갈아서 왔어요. 지금 저희 거 믹서기는 작아요. 작아서 두 군데다가 두 번에 걸쳐서 갈았는데, 요거를 이제 볼에다 놓고 비비기 전에 요 계란을 흰자랑 노른자랑 좀 분류를 시킬 거예요. 그래서 노른자만 쓸 거예요. 요 통에 요거를 그대로 그냥 다 넣을 거예요. 이렇게. 소금, 이제 감자전에는 소금이 조금 많이 들어가야 돼요. 좀 짭짤해야 돼. 그래서 지금 이거를 한 숟갈 넣을 거예요. 요 정도. 한 숟갈 조금 안 돼요. 좀 납작하게 한 숟갈. 이거 넣고, 그 다음에 밀가루, 박력분이잖아요. 감자 분가루 그런 거 써도 되는데, 이제 그냥 밀가루 얼만큼 넣냐면은 한 두 숟갈 정도? 두 숟갈 정도? 큰 두 숟갈? 제가 쓴 감자는 초등학생 주먹, 초등학생 여자의 주먹, 그거 주먹 한 4개 정도. 그래, 비빌게요. 이제 충분히 섞었어요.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이제 전을 부쳐 볼게요. 요거를 이제 부어 줄게요.
Respect. Spin it again.
Okay.
야, 이거 잘됐다.
So easy.
예, 감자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뭐 바삭바삭한 건 아니에요. 전이에요. 전인데 좀 더 하면은 뭐 바삭바삭해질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한 입 먹어볼게요. 야, 뭐 간장 이런 거 안 찍어 먹어도 돼. 아까 소금 간을 했기 때문에 아주 적당하고 이 감자 맛이 확 나요.
Check it out.
맛있어. 자, 지금까지 요리조리쿡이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